예, 하수구 누수 해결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에, 마산의 중심가, 중심가의 이 건물에 변기 배관이 막혀서 뚫으러 왔습니다. 지금 연결하고 물 받고 있습니다. 물 받고 있어요. 물 여기 받고 있고, 여기 변기 배관이, 변기 배관. 아, 변기, 여기에 연결해서 지금 물 받고 있습니다. 아, 오늘 조금 이따 물 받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맨홀이 어디인지 몰라서 맨홀을 찾고 있습니다. 맨홀이 여기 안 보이네.
따나.
어, 잠깐만, 잠깐.
빼요. 들어가는 거 한번.
더 빼줘?
아니, 빼놔야지. 안에도 가봐야지.
아니, 빼면 지금 고, 지금 꼬이니까 살 더 넣어봐, 더 넣어봐, 더 넣어봐.
이빨 올렸나?
아니, 고속으로 올린다.
물어라.
어?
물어.
나 뭐, 뭐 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노? 어. 여기서 여긴데.
안에 가봐라.
어, 잠깐만. 흐른다.
물 빠졌다.
이 층에 물 한번 내려보지, 변기에.
이 층, 이 층 변기에 물 한번 내려보자.
몇 분 한번 내려보세요, 몇 분.
그니까 내 얘기대로 이리 나네.
요 밑에
비춰봐요. 이리 나왔는데 이리 나와서 요, 요 맨홀 밑으로 지나갈 거야.
맨홀 밑으로 그래 지나가 가지고 요 티 따가지고 티가 그 있어나는 길에 요게 요 요 요 요리도 역류대가 또 놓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예. 이거는 지금 생활이고 생활.
예, 이 생활, 생활 하수구 이거야.
이건 생활이고, 예, 생활이 얘가 저 저쪽에 저 가서 어디 합류가 돼야 되는데 저 그.
예. 안에 가서 내가 물 내려볼게. 물 털어놨다. 뭐네.
여기 나와.
절로 나가요?
어,
음. 예.
여기 합류가?
다시 뒤로 살 빼봐요.
여기 합류되는 거야, 이거?
구멍이 아니잖아.
구멍 이거?
어, 없어. 구멍 없어. 꺾여서 내려가는 거. 예, 꺾였어. 수도, 써, 써. 뒤, 뒤로 빼봐요. 휴지들이 막 있네. 이게 뭐야? 이건 뭐고, 이거? 이 플라스틱인데?
타일 조각 같은가, 이거?
예.
공구리 조각 같은 것 같은데?
예, 예. 한번 빼, 들어가 보세요. 저걸 이제 큰 걸로 싸가지고 밀어내 빼면 되니까 쭉 집어넣어 보세요. 천천히. 보여요?
어? 어, 이거만 보면 되지.
음, 천천히, 천천히.
보이나? 잠깐만.
아, 그러니까 여기는 보여, 여기서.
어, 보이나?
수도. 이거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아, 거기까지 나온가 보네.
예. 여기 나오잖아요, 지금.
어.
지금 육 점 칠 미터 들어갔어요.
그 뭐, 막혀 있네.
수도.
아이고.
아, 밑에 찌끄러기 있는 거죠.
그래니까.
예.
그대가 그만하면 안 좋다, 이 말이다.
아, 구배 괜찮아요. 구배 안 좋으면, 스톱!
어.
가만히 있어봐. 구배 안 좋으면 여기 물이 이렇게 차거든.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예, 거기, 그 배가, 그, 일정하게 쫙 돼가 있는 게 아니고, 꺼지고, 꺼진 데도 있고, 일어나기 적당기라, 지금.
예. 여기, 여기 물, 물 찬 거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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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톱!
예, 물이 안 빠지고.
뒤로, 뒤로 살 빼봐요. 뒤로 살 빼.
예, 안 빠지고 그래가지고.
자, 지금까지 구배가 괜찮아요. 잘 보이죠?
예, 예, 처, 처지고, 처지고 해놔 지금.
예, 쑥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 보세요.
예, 선생님.
집어넣고.
예, 예, 그러면, 저, 수요일 날 작업을 해주소.
음. 지금 십이 미터 들어갔거든요.
예, 예.
형님 그만 넣고, 예?
예, 예.
살 빼면서 여기 앞에부터 이렇게 관로 탐지해서 추적해 보자고.
아니, 끝지점을 잡아보면 되지. 다 어디까지 가는 거.
아니, 이쪽으로 갔는지 이쪽으로 갔는지 모르잖아. 앞에부터 착 잡아가야지. 앞에부터 잡아가야지. 그걸 그렇게 해놓고 한번 찾아보자고. 이십 미터인데 이게 이십칠, 한 이십 미터. 관로 탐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찍었고, 여기 찍었고, 여기 찍었고, 그 다음에 여기 찍었고.
그러고 저, 있더라고, 저게가.
이 미터 넣었어요?
예, 요, 요. 그래서 아주 오래됐더라고, 저게.
네, 또 넣어봐요. 넣었어요? 어, 또 넣어봐라. 더 이상 안 들어가나 보다. 이제 잡힌다. 여기서부터. 요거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물 찬 거예요.
예.
아까 우리 저는데. 여기까지는 물이 안 차 있고, 어, 여기서부터 물 차 있다고.
예.
응.
그러면 요거는 요, 요관 요건 안 끼고.
그래서 지금요,
요, 요리 갔는데, 간이.
지금 우리 약한 고압 세척으로 넣었거든요.
예, 예, 예.
센 걸 넣어가지고 끝까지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예, 한번 해보이소, 그래.
끝까지 집어넣으면 사장님이 저기 계시면 절로 나오나 한번 봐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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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저 뚜껑을 한번 내려, 뚜껑 한번 내려볼까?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뚜껑 열지 마.
<laughs> 지금 이게 뚜껑 열었다. 이거 길 막힙니다. 길 막혀.
일단, 일단 그래, 한번 해보시오. 예, 예, 예.
<laughs> 길 막혀 난리 나요. 일분의 삼으로 저 아쭉 보이는데 저쪽이 거기에 있는데 거기까지 집어넣을 예정입니다. 자, 올림.
와, 잘, 잘, 잘 안 들어가.
어? 넣어보세요, 일단. 여기 한번 빼볼라? 어? 잘 빼봐. 빠지지? 다시 고속으로 간다. 이게
예.
지금 중간에 내려앉았던지 뭐, 뭔 일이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저쪽에 이게 못 나가고 뒤로 지금 압이 밀려 나오는 거야, 이게. 이거 봐요. 이게 한참 들어갔거든, 지금. 아까 길이 봤잖아, 그죠? 그러니까 뭔, 뭔 일이 있는 거예요, 저게.
더, 더, 더 끄시어 보지.
지금 배관이 막힌 것 같아요. 아, 배관이 막혔다, 막혔어. 단단히 막혔다. 이게 흙이야, 흙. 썩은 흙이, 썩은 흙. 썩은 흙이, 썩은 흙. 여기 표시, 빨간 표시되어 있는 데가 이 배관 지나가는 자리입니다. 스톱! 이거 보이나? 야, 일어났네. 보이네. 됐어요, 됐어. 이거 무너졌어, 이게. 꺾여요. 가면 꺼, 꺾여요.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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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찾았어, 찾았어. 형님, 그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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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깨졌네, 깨졌어.
예.
예, 이거.
얘 무너졌네, 이게. 응.
저 배가 쓰는 게인가 봐.
예, 저 배관이나 보네. 저 배관이 저쪽에서 일로 와가지고 일로 가나 보네. 얘 무너졌네. 얘 깨졌네.
허리 좀 밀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예.
아예 아닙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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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그래야 이게 깨졌네. 깨졌어, 깨졌어. 어쩐지 흙이 막 그냥.
아니, 포크레인, 포크레인이 깨더라도 물 안 들어갔는데, 뭐, 뭐, 뭐.
이, 일로는 잘 내려가네. 글로는 잘 내려가네. 시갈로 쪽으로는 잘 내려가네.
행자네, 행자.
행제했습니다. <laughs>
이게 왜 또 이렇게 꺾이지, 이거. 이거, 이래가지고, 아, 이, 이 맞나? 어, 맞아요.
일로 와가지고 꺾.
어, 또 꺾이네, 이거.
여기서 이렇게 꺾었는지, 이렇게 꺾는지.
요, 요건 아니고, 요, 요건 저기, 저기, 저기고.
응.
저거. 요건 저기고.
요거하고 다른 거네.
예. 그거는, 죽어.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예? 이 엘보를 써가지고, 사십오 도 엘보 써가지고, 지금 갔는데, 이, 이제,
예. 예.
보수, 보수 저.
우리, 우리 정리할게요.
사십오 도로 써가지고, 예, 예, 예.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도 찾았습니다. 보자. 저기, 여기까지 나왔네. 팔분의 삼에.
예? 아, 이거 다 뺐습니다.
예, 예, 안 돼.
뺐습니다.
뺐어, 뺐어. 예.
예, 예.
예, 십에가 물 잘 내려가요.
예, 예.
마지막 청소하고 있습니다. 청소하고 있어요. 주위에 깨끗이 청소해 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오늘 물 다 떨어졌다. 꺾어.